금융시장의 가장 큰 위협은 시끄러운 소음이 아니라 대중이 눈치채지 못하는 침묵 속에서 다가옵니다. 지난 3주간 저는 전 세계 원자재 시장의 데이터를 분석하던 중 단순히 간과하고 넘어가기엔 너무나 위협적인 균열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치의 변화가 아닙니다. 아시아 실물 경제를 지탱하던 거대한 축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만약 지금 귀금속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관련 기업에 투자한 가장이라면 최근에 이해할 수 없는 가격 흐름에 밤잠을 설치셨을 것입니다. 내가 시장을 잘못 읽은 것인가? 라는 자책은 접어두십시오. 오늘 이 분석을 통해 여러분은 시장의 가격표 뒤에 숨겨진 진짜 진실, 즉 실물 고갈이라는 대격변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상하이 선물거래소의 공식 재고 보고서였습니다. 이것은 인터넷상의 뜬 소문이 아니라 매일 엄격한 감사를 거쳐 발표되는 팩트 그 자체입니다. 2025년 12월 중순까지만 해도 상하이 거래소는 약 900톤에 달하는 실물 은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시장의 완충 역할을 하기에 충분한 양이었습니다. 그러나 2026년 2월 4일 시스템에 찍힌 숫자는 불과 423톤이었습니다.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냉정하게 직시해야 합니다. 단 7주 만에 54%, 즉 절반이 넘는 실물 자산이 증발했습니다. 주간 단위로 환산하면 매주 42톤의 은이 금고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으며 그 속도는 줄어들기는커녕 시간이 갈수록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통상적인 계절적 수요나 일시적인 수급 불균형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구조적인 대탈출입니다. 이제 감정을 배제하고 오직 수학적으로 남은 시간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현재 재고 423톤, 주당 유출 속도 42톤. 초등학생도 계산할 수 있는 답이 나옵니다. 바로 10주입니다. 지금의 속도가 유지된다면 정확히 10주 뒤인 4월 중순 상하이 선물거래소의 장부상 실물 재고는 0에 도달합니다. 부족하다거나 우려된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물리적으로 내어줄 은괴가 단 하나도 남지 않는 완전 고갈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화면 속의 은 가격이 폭락한다고 해서 공포에 질려 실물을 매도하는 것이 과연 옳은 판단일까요? 가격은 누군가에 의해 조작될 수 있어도 사라진 재고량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시아의 가격 결정권을 쥔 거래소의 곳간이 비어가고 있다는 것은 누군가 가격을 억누른 채 실물을 헐값에 쓸어 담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중국만의 특수한 상황 아닌가? 중국 내수 산업이 일시적으로 은을 많이 써서 그런 것 아닌가? 저 역시 처음에는 그렇게 의심했습니다. 태양광 패널이나 전기차 수요로 인한 일시적 현상일 수 있다고 가정하고 검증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데이터를 확장해 미국 시장을 들여다본 순간 저는 이것이 국지적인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도미노 현상임을 직감했습니다. 바다 건너 미국 세계 금융의 심장부에서도 이와 똑같은, 아니 더 기이하고 위험한 징후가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상하이의 위기가 국지적 현상이 아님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는 바로 세계 금융의 심장부, 미국과 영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국제은 가격이라고 부르는 숫자가 만들어지는 곳, 미 상품거래소와 런던 금시장연합회의 상황은 상하이보다 훨씬 더 구조적이고 치명적인 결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말 기준 미 상품거래소의 은 재고량은 4억 1,500만 온스선이 붕괴되며 2025년 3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총량의 감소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재고 돌려막기의 실태입니다. 선물 거래소의 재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단순히 보관만 하는 적격 재고와 언제든 실물로 내어줄 수 있는 등록 재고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외부에서 새로운 은이 유입되지 않는 제로 inflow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거래소는 급증하는 실물 인출 요구를 막기 위해 단순히 보관 중이던 적격 재고에 급하게 등록 딱지만 붙여 인출 창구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은행 금고가 비어가자 고객의 예금 통장을 급하게 현금으로 바꿔 창구에 쌓아놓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전형적인 뱅크런 전조 증상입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지난 2026년 1월 7일에 발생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미상품 거래소에서 무려 810만 온스의 실물은이 대규모로 인출되었습니다. 이는 대형 은행 한 곳이 하루아침에 쓸어 담은 물량입니다. 정상적인 시장 논리라면 이렇게 막대한 물량이 인도되었을 때 매수 대기 물량을 뜻하는 미결제 약정은 줄어들어야 합니다. 갈증이 해소되었으니 줄이 짧아져야 하는 것이 상식이지요. 그러나 놀랍게도 미결제 약정은 오히려 폭증했습니다. 기존 투자자가 물건을 찾아 떠나는 속도보다 나도 실물을 달라고 아우성치는 신규 진입자의 속도가 훨씬 빨랐기 때문입니다. 더욱 기이한 현상은 선물 시장의 가격 구조가 뒤집혔다는 점입니다. 통상적으로 선물 가격은 보관 비용 등이 포함되어 현물보다 비싸야 정상입니다. 이를 콘탱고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현재 시장에서는 3월 만기 물량보다 당장 1월, 2월에 받을 수 있는 물량에 웃돈이 붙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를 backwardation이라고 하며 이는 원자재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공급 부족 신호입니다. 트레이더들은 나중은 필요 없다, 지금 당장 내 손에 쥐어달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3월이 되면 창고가 비어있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불안감은 대서양 건너 런던까지 전염되었습니다. 세계 최대의 실물 귀금속 시장인 런던 금시장연합회의 상황은 더욱 처참합니다.
2021년부터 누적된 공급 적자로 인해 약 10억 온스의 은이 증발했으며 현재 런던의 유동 재고는 현대 금융 역사상 최저 수준으로 곤두박질쳤습니다. 자, 이제 퍼즐을 맞춰 보십시오. 아시아의 상하이, 북미의 뉴욕, 유럽의 런던. 세계 3대 귀금속 저장소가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에 같은 속도로 같은 금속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전례가 없는 동시다발적 고갈입니다. 만약 원유나 구리 시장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면 전 세계 언론이 연일 특종으로 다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은시장은 철저히 침묵 속에 묻혀 있습니다. 실물은 증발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금고에서 사라졌다면 반드시 누군가의 손으로 이동했다는 뜻입니다. 거래소의 공식 장부에서 지워진 그 막대한 양의 은괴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그 흐름을 추적하던 중 이 모든 사태를 기획하고 실행에 옮긴 것으로 의심되는 거대한 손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투기 세력이 아니었습니다. 한 국가의 치밀한 전략이 숨겨져 있는 문건, 바로 중국 상무부의 전략 물자 발표문이었습니다. 은이 전 세계 금고에서 동시에 증발하는 미스터리, 그 해답은 바로 중국 정부의 공식 문서 한 장에 담겨 있었습니다. 지난 2026년 1월 1일부로 발효된 중국 상무부의 새로운 수출 통제 지침은 단순한 무역 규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은을 단순한 산업용 금속에서 국가 생존을 위한 전략 물자로 격상시킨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전략 물자라는 단어의 무게를 결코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이는 과거 중국이 미국과의 무역 전쟁에서 희토류를 무기화했을 때 사용했던 바로 그 등급입니다. 중국 정부는 이제 은을 반도체나 미사일 부품과 동급의 안보 자산으로 규정한 것입니다. 새로운 규정의 핵심은 공급망의 국유화입니다. 중국 당국은 연간 80톤 이상의 생산 능력과 3천만 달러 이상의 신용을 갖춘 엄격한 심사를 통과한 44개 국영 기업에만 수출 허가권을 부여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수십 년간 전 세계 시장에 은을 공급해 오던 수많은 민간 중소형 광산들의 수출길을 원천 봉쇄한 것입니다. 외환 분석 기관들의 데이터를 종합하면 이 조치 하나로 전 세계 정제은 공급망의 약 60%에서 70%가 중국 국경 안에 갇혀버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시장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서방의 종이 가격이 억눌려 있는 동안 실물 시장에서는 이미 거대한 가격 폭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캐나다와 인도의 광산업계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의 국영 기업들은 현재 국제 시세보다 온스당 8달러에서 10달러나 더 높은 웃돈 프리미엄을 제시하며 실물 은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위기 신호입니다. 선물 시장의 호가창이 얼마를 가리키든 상관없이 실물을 손에 쥐기 위해서는 이미 20% 이상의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이중 가격 시장이 형성된 것입니다. 종이 가격은 허상이 되었고 프리미엄이 붙은 가격이 진짜 시장 가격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이 정책의 시행 시점과 상하이 거래소의 재고 흐름을 대조하던 중 소름 끼치도록 치밀한 그들의 작전 계획을 발견했습니다. 2025년 11월 상하이 금고에서 두 달 만에 재고의 절반이 빠져나가는 대규모 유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시장이 공포에 질려갈 무렵인 12월 갑자기 129톤의 은이 거래소로 다시 유입되었습니다. 당시 많은 서방 분석가들은 이를 재고의 안정화라고 해석하며 안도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서방의 눈을 속이기 위한 완벽한 속임수였습니다. 그 129톤은 시장에 풀기 위해 가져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1월 1일 수출 통제라는 거대한 빗장을 걸어 잠그기 직전 마지막으로 시중에 떠도는 물량을 흡수하여 국경 안으로 가두는 막판 싹쓸이였던 것입니다. 빗장이 걸리자마자 1월 중순부터 유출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유출은 과거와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과거의 유출이 해외로 팔려나가는 것이었다면 지금의 유출은 중국 내부에 보이지 않는 금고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상하이 선물거래소라는 투명한 공개 장부에서 정부 비축 기지나 군사시설과 같은 불투명한 장부로 자산이 이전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4단계 시나리오의 완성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첫째, 전략 물자 지정을 통한 수출 통제. 둘째, 거래소 금고의 조직적인 고갈. 셋째, 개인 투자자의 접근을 차단하는 펀드 폐쇄. 그리고 넷째, 이 모든 과정이 완료될 때까지 서방의 종이 가격을 눌러 싼 값에 매집하기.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거대한 체스판 위에서 움직이는 정교한 말들일까요? 제가 입수한 다음 데이터는 이 거대한 작전의 종료 시점이 언제인지 그 데드라인을 정확히 가리키고 있습니다. 모든 데이터 분석의 결론은 하나의 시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2026년 4월입니다. 단순한 우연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동양의 두 거인인 중국과 인도의 시간표가 너무나 정교하게 맞물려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선 중국의 시계부터 확인해 봅시다. 앞서 분석한 상하이 선물거래소의 재고 유출 속도 주당 42톤을 수학적으로 대입하면 물리적 고갈이 발생하는 시점은 정확히 4월 중순입니다. 중국이라는 세계의 공장이 보유한 공식적인 은 재고가 0에 수렴하는 마감 시한이 불과 10주 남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시점에 인도양 건너편에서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납니다. 인도 중앙은행이 발표한 새로운 금융 규정이 2026년 4월 1일부로 발효됩니다.
이 규정의 핵심은 은을 은행의 공식적인 담보 자산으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19세기 이후 처음으로 14억 인구의 경제권에서 은이 단순한 장신구나 산업재가 아닌 화폐의 지위를 회복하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중국이 문을 걸어 잠그며 공급을 통제하는 그 순간, 인도는 문을 활짝 열고 은을 금융 시스템의 핵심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기막힌 타이밍의 일치가 시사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우리는 지금 은 시장의 패러다임이 산업용 원자재에서 전략적 화폐 자산으로 전환되는 임계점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투자자인 우리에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가격 발견 기능의 붕괴 가능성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거래 화면에 찍혀있는 은 가격, 즉 57달러 선을 오가는 그 숫자는 허상이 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현재의 가격은 런던과 뉴욕의 금고에 실물이 충분히 있다는 전제하에 종이 계약서를 사고파는 행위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러나 상하이, 런던, 뉴욕의 금고가 동시에 바닥을 드러내는 순간 이 종이 가격은 시장 가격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한 귀금속 분석가는 이를 두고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마지막 실물 은괴가 거래소 금고를 떠나는 순간 가격은 종이 시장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벗어나 실물을 가진 자가 부르는 그 어떤 가격으로 이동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가격의 대폭등입니다. 공급은 증발했고 수요는 화폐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서방의 종이 시장은 여전히 과거의 가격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괴리는 영원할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부펀드, 중앙은행, 그리고 거대 산업 자본들은 이 시나리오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대중이 은 가격이 폭락한다라며 공포에 질려 던지는 물량을 조용히 받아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지금의 하락장은 위기가 아니라 역사상 가장 저렴한 가격에 전략 물자를 확보할 수 있는 마지막 할인 행사 기간일 뿐입니다. 질문은 가격이 더 떨어질까? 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어느 금고가 먼저 텅 비게 될까? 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금고가 비었을 때 여러분이 가진 종이 계약서가 과연 실물로 교환될 수 있을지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중국은 국경을 닫았고 인도는 금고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시계바늘은 4월을 향해 째깍거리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10주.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개인이 살아남기 위한 전략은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냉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3주간의 추적 조사를 통해 상하이, 뉴욕, 런던의 금고가 텅 비어가고 있다는 명백한 데이터와 이를 틈타 자원을 독점하려는 거대 국가들의 움직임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결론은 하나로 귀결됩니다. 우리는 지금 종이은과 실물은 사이의 100년 전쟁이 종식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금융 세력은 컴퓨터 키보드로 무한정 찍어낼 수 있는 파생상품 계약서로 실물 시장을 지배해 왔습니다.
그들은 종이로 가격을 억누르며 대중이 실물의 진짜 가치를 깨닫지 못하게 눈을 가려왔습니다. 그러나 그 견고했던 지배 체제에 틈이 생겼습니다. 바로 물리적 고갈이라는 그 어떤 금융공학으로도 속일 수 없는 자연의 법칙 앞에 무릎을 꿇게 된 것입니다. 상하이의 금고가 바닥을 드러내는 4월, 그리고 인도가 은을 화폐로 인정하는 그 순간 시장의 권력은 가격을 조작하는 자에서 실물을 소유한 자에게로 이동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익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부의 원천이 신용에서 실물로 회귀하는 거대한 역사적 전환입니다. 남은 시간은 10주. 이 격변의 파도 앞에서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기 위한 세 가지 원칙을 제시합니다. 첫째, 거래 상대방 위험을 제거하십시오. 위기가 닥쳤을 때 가장 위험한 자산은 누군가의 약속으로 이루어진 종이 조각입니다. 상장 지수펀드나 파생상품 계좌에 찍힌 숫자가 내 금고에 있는 은괴와 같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금융 시스템이 마비되고 실물 인도가 불가능해지면 운용사는 약관의 깨알 같은 조항을 근거로 실물 대신 휴지 조각이나 다름없는 현금으로 강제 청산해 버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산과 여러분 사이에 그 어떤 중개인도 두지 마십시오. 내가 직접 만질 수 없는 자산은 결정적인 순간에 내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둘째, 가격의 마지막 속임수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금고가 완전히 피기 직전 세력들은 마지막 남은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인위적인 가격 폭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를 워시아웃이라고 합니다. 이때 공포에 질려 실물을 던지는 것은 그들이 짠 판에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화면 속의 호가창이 아니라 매일 줄어드는 거래소의 재고 데이터를 믿으십시오. 가격은 거짓말을 할 수 있어도 사라진 재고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셋째, 시간을 여러분의 편으로 만드십시오. 긴 하락장에 지쳐 내가 틀린 건 아닐까? 라고 의심하셨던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틀린 것이 아니라 남들보다 조금 더 멀리 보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의 속도가 여러분의 통찰을 따라잡기 시작했습니다. 상하이의 시계는 4월을 향해 가고 있고 그 시간은 절대적으로 여러분의 편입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역사는 준비된 자에게 부를 선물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 흐름을 끝까지 감시하겠습니다. 상하이, 런던, 뉴욕의 금고 데이터를 매일 추적하고 대중을 현혹하는 뉴스의 이면을 파헤쳐 여러분께 가장 먼저 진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금고가 0에 수렴하는 그날, 종이 시장의 가격표가 불타 없어지고 실물의 가치가 폭발하는 그 순간까지 제가 여러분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 싸움은 이제 막 진짜 승부가 시작되었습니다. 부디 현명한 판단으로 소중한 가족의 자산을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이 진실이 더 많은 사람에게 닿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십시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면책 조항 및 고지사항. 본 콘텐츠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와 데이터는 2026년 2월 9일 기준의 시장 상황과 공개된 지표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가상 시나리오 분석입니다. 이는 미래의 확정적인 사실을 보장하지 않으며 특정 자산에 대한 매수 또는 매도 추천이 아님을 분명히 밝힙니다. 투자의 모든 결정과 그에 따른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급변하는 시장 환경 속에서 반드시 검증된 금융 전문가와 상의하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